자자 뚝없이 오만 가보자.
아, 뭐 뚝없이 오만 가보자면은 그냥 가기만 하면 되나요? 아, 감사합니다.
굳이 말해줘야 돼? 일 등이지.
뚝없이 일 등이요? 오만? 오케이. 뚝없이 일 등 오만 하겠습니다.
짜냐?
따라.
설탕 넣어라.
예?
그럼 다섯 개 탄창 오만 추룰은 그대로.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번 판 탄창 다섯 개만 쓰고 뚝없이 일 등 하면은 어마무지한 금액을 준다는 뜻이네요?
영어 오 회 이상 안 쓰기 삼만.
그냥 이 판 날 죽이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삼만 더 넣어라.
아니, 뭐 치킨 가능 불가능에 거신 분들이 미션 다 주는 것 같은데? 이번 판 영어도 쓰지 말라, 탄창 다섯 개만 써라, 뚝도 쓰지 말라. 오케이, 땅에 발이 닿으면 시작.
지금부터 영어 안 쓰기 시작.
시작. 오케이. 한번 차감이요. 이번 판 임무가 너무 많아. 아, 몰라. 그냥 하면 되겠지. 영어도 쓰면 안 되고요. 뚝도 쓰면 안 되고요. 탄창도 다섯 개밖에 못 씁니다. 아, 가자. 치킨 어, 이 회 차감이요. 먹지 말라 한 것 같은데. 세 번 남았죠? 일부러 한 거예요. 너무 쉬워가지고 영어 안 쓰기는 일부러 한 번, 두 번 썼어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한탄창이요. 야, 저격 아니야? 야, 저격, 저격 아니겠지? 예? 아, 맞다. 뚝 없이구나. 어, 오케이. 뚝도 버렸어요. 몰라이끔. 아, 이, 말을 못하겠냐? 자, 이사구. 일단 이사구 찾아야 돼. 이사구 찾고, 어. 야, 뭔가, 근데 제한 상황이 많으니까.
뭔가 편집 없으니까 느낌이 이상하다.
뭐야?
신진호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저희 주키니님께서는
어?
네.
지금 유튜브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데 언제부터 이렇게 영상을 올리기 시작하신 거예요?
영상을 처음 올린 게 재작년 크리스마스.
어디로 갔니? 뭐야, 얘네. 남의 영업장에서. 아! 이탄창이요? 아니, 배고파 터지겠는데요?
장전 멈춰.
허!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세 번 남은 거잖아. 탄창 세 번에 영어도 세 번. 오케이. 아, 두 번 남았군요, 영어. <laughs> 아, 미치겠네, 이거. 아니, 개빡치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지, 미션을. 아, 영어 두 번 남았습니다. 음.
왜 욕하세요? 아주 나이스하네요.
킹받네, 목소리.
맞다, 영어는 탑텐만 들어도 후원가요?
좋아! 좋아!
킹.
저 뭐라 했나요? 아, 그게 영어예요? 킴, 킹받네? 어, 킴. 내가, 아, 죄송합니다. 이거 까죠, 그냥. 어, 오케이. 한 번 남았습니다, 영어.
형 웃겼으니깐 한 개 탄창 더 줄게.
아, 고마워. 그러면 탄창 지금 네 개. 그리고 영어는 한 번 남았죠? 오케이. 지금 임무 보면은 남은 게 사 탄창 일 영어. 거지 같죠? <laughs> 아니, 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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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 호! 노래입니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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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중국어인데요? 아, 장전하지 말라고. 어, 야! 아니, 나 장전 안 했는데 왜, 장전 안 했는데 왜 장전 내, 에? 아, 평소에 더럽게 이거, 그, 사일육 이거, 장전 개느리더만, 내가 취소 눌렀는데도 장전이 돼버렸네? 세 번 남았죠? 아,
원투송 천원치 해주세용. 제발 듣고 싶어요.
원? 어, 원! 워! 이 원! 뭐? 뭐, 임마.
니가 그러고 두 사람이야.
그래, 원! 이 원! 왜? 어. 아따. 우길 걸 우겨.
아, 그니까 원?
안녕하세요.
안 해. 허! 안 해. 어. 야. 안 해, 안 해, 안 해. 미션 안 해, 미션 안 해. 주지 마. 안 해, 안 해, 안 해. 호!
노력했으니깐.
우리 말랑이 아빠님도 바로 감사드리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지엠에만 발당 오백 원?
디엠알 한 발당 오백 원이요? 아, 디엠알을 그냥 쏘기만 하면 한 발당 오백 원이라고요? 미쳤다. 이백 발 쏴야지. 돈 뿌린다고?
퍼줄게.
진짜요? 그냥 쏘기만 하면 된다고요? 아니, 이번 판 디엠알 한 발당 오백 원, 오백 원이고 치킨이 십만 원이고. 야, 그러면은 진짜 디엠알 한 발당 오백 원이라고? 쏘기만 하면 된다고?
치킨시 삼 만추.
끝났다.
카운트 알아서 세.
아, 뒤졌다. 형님, 양심껏 쏘겠습니다, 진짜. 또 양심껏 쏴야 돼. 이것도 많이 먹으면은, 어? 돈에 미친, 돈에 환장한다고 욕먹는다고.
너 양심 없잖아.
뒤졌습니다. 올라이껌. 어, 뒤말, <laughs> 뒤말 안 나오는데? 아, 근데 저거 왜 구라일 것 같지? <laughs> 구라 아니겠죠, 형님?
좀 실망?
어, 바늘망? 아니고요.
그렇게 키니즈에게 신은 디엠알을 주지 않았다.
뒤말 안 나와. 형님, 그 너무 고저주는 미션이라 제가 좀 의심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 녀석 분명 앞집을 털고 이쪽으로 나온다. 옥상에 나와가지고. 잘 봐. 조용!
방해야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조용! 힐레이어 반산산 열로셔모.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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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아이, 쓰레기들아. 오, 스커스 나왔고요. 이십 발 샀습니다. 얼마죠? 아, 이만 원이고요? 아, 삼만 원이고요? 아, 사만 원이고요? 아, 오만 원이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음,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나 미션 중에 건들지 마. 잠깐만, 미니가 삼십 발이지.
크크크크크크크크.
헉, 공간이 없냐, 이렇게? 아, 공간 좀 비워야겠는걸? 알아서 세주세요. 예.
미션 걸면 받아주는 게 인지상정 맘껏 먹자.
드디어 주키니가 결국 돈에 중독되고 있습니다. 도박 중독 천삼백삼십육.
허!
난 안 쓴다 했다.
어, 아까 이십 발 다섯 번 샀으니까 백 발에 백육십 발이요. 예. 백육십 발이요. 팔만 원이요. 독하게 가야겠어. 욕먹을 각오로. 아, 공간이 없네. 그만 쌀게요, 이제. 어, 이제 안 싸, 이제 안 싸. 여러분 세주세요, 알아서. 저는 이제 게임 할게요.
이번 판 끝나면 방종인가요? 오늘 일 당한 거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크.
아니야, 아니야. 양심껏 할게요, 양심껏. 아, 이제부터 이제 억지로 땅에다 총을 안 쏠게요. 예. 억지로 땅에다 총을 안 쏘고, 진짜 적이 있을 때만 총 쏠게요.
이제 번 돈으로 캠 키고 먹방합시다.
예? 양심껏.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때리고 싶다고요? 때려봐요. 못 때리죠. 어쩌라고요?
바퀴 터친 겁니다. 예. 바퀴 터친 거예요. 전략이에요. 억지로 쏜 거 아닙니다. 누군가 해주시겠지? 그 발언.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누군가 해주겠지? 그런 마인드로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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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이제 솔선수범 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미션 주시면 해야지. 아니, 미션 주는데 알겠습니다 하고 뒤에 말 한 발도 안 쏴봐. 그러면은 미션 주는 사람은 그 입장이 뭐가 되겠어? 아, 내가 미션을 괜히 줬나? 너무 미안해지는데 방송이 누를 어, 해야 한 게 아닌가. 안녕, 간다. 빠이빠이. 노란핑에 어, 문 열려 있는데? 뭐야? 자기박이 예순 세프트 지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라이딩 수류탄 센스. 얘 뭐야? 얘 뭐야? 어? 얘 뭐야? 어, 나만 갖고 아니, 나만 갖고 그러는데. 아, 내가 내가 뭐 했냐? 왜 나만 갖고 그러는데? 뒤에 뭐야? 어, 나한테만 그러. 창고인가 얘가? 죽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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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라리라로. 연막탄을 많으니까 위쪽으로 좀 뚫어야겠다. <clears throat> 나갈 준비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참깨빵 예순 세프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일로와.
오늘 수류탄 좋은데요.
일로와 새끼야. 오케이, 저 싸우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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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자리 좋고 좋고. 아 제발, 아 제발. 형님, 형님, 히히히 이히히. 아, 아 나를 어떻게 봐가지고. 아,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차가 없어. 허! 이제 몇 발 쐈죠? 이백구십삼 발 쐈다고? 형님 오만 원만 주십시오.
자.
아, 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왜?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왜? 아니, 많은 금액을 받았다고 리액션을 해야 돼? 굳이? 그러면은 천 원 주신 분은 그러면 뭐가 되는데? 나는 천 원밖에 안 줬으니까 리액션 안 해주네. 어떡하지? 난 돈 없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모든 돈에는 공평성이 있습니다.
아따 십오만 원 받았단께, 십오만 원 받아 버렸단께, 아따 십오만 원 받았단께, 십오만 원 감사.
뭐해?
아, 고래였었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십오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따 소고기 내일 먹어볼게요. 아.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